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비례 관계의 y는 x분의 a 그래프 위에 두 점 a, b가 있습니다. A, b가 있는데 A점은 확실하지 않지만 좀 좀 좀 내려가면 B점은 확실하죠. 자, 그거에 대하여 그러면 A점도 구할 수 있겠다. 왜? 요 B점을 이용해서 팔, 이분의 삼을 여기 팔, 이분의 삼을 넣는다면 A 구하고, 그쵸? 또다시 A점 이 를 넣어주면 여기 Y 값도 구해지겠죠. 그렇게 한번 음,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난 뒤에 정비례 y는 bx 직선 그래프가 선분 에이비와 만나도록, 이거는 많이 해봤잖아요. 그래서 이 점을 구하기만 하면 되겠네요. 일단은 그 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이 A를 구합시다. 여기가 얼마가 되죠? 팔, 삼을 여기 대입시켜 줍니다. 팔, 이분의 삼을 어, B점을 대입시켜 줍시다. 자, 대입시켜주면 y 이분의 삼은 x 팔분의 a가 되죠. 그쵸? 팔분의 a. 그래서 음, 이에이는 이십사, a는 십이가 되겠습니다. 오케이. a는 십이 나왔습니다. 십이 넣으면 그래프식에다가 y는 십이, x분의 십이가 되죠. 여기에 이제 이를 넣어줍니다. 이 하고 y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럼 이, 육이 나오겠네요. 그럼 A점은 이, 육이 나오고 B점은 얼마? 팔, 이분의 삼입니다. 요걸 이용해서 우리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B의 범위 이렇게 합시다. Y는 에이엑스에 첫 번째 y는 에이엑스에 이, 육을 대입해 줍니다. A점을 대입해 주면 대입해 주면 어떻게? 육은 이에이가 돼서 A가 삼이 됩니다. 이때 이렇게 생길 때 A는 삼 넣고 다음에 B점을 대입해줘. B 팔, 이분의 삼. 그러면 이분의 삼은 팔에이, A는 이분의 삼 곱하기 음, 팔분의 일. 그래서 십육, 삼이 되는 거죠. 이때 얘 이렇게 지날 때 A는 얼마? 십육, 삼이 되니까 그 사이에 있는 친구들은 A는 어디와 어디? 어, 십육, 삼보다 십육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. 이렇게 나와야겠군요.